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장기표 특권과의 전쟁. 네, 이 장기표 이분이, 이 원장이, 네, 특검 폐지 운동본부 출범하면서 들불처럼 번질 것, 네, 정치인 부패, 국민들 책임도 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장기표, 에, 이 원장이 에, 신문명정책연구원, 네, 원장이죠. 에, 그러면서 지금 에, 특본에 따르면 국회의원 월급은 근로자 평균임금, 네, 이천이십삼 년 약 사백만 원 정도 수준으로, 그리고 일체 수당 폐지, 네, 보좌진 세 명으로 축소, 네, 면책 및 불체포 특권 폐지, 국민소환제 도입, 네, 국민들 여론을 모아 관철시킬 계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고위공직자 전관예우, 예, 전관범죄, 뿌리가 깊은 우리 사회의 고질병이다. 네, 그래서 고위직 판사나 검사 출신이 대형 로펌에서 엄청난 연봉을 받고 수사와 재판, 공정성을 훼손하고 사법 신뢰를 깨뜨린 대가로 유리한 결과를 얻어내는 건 유전무죄, 무전유죄, 악폐를 구조화한 사법농단 범죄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공직퇴임 후에 국가기밀이나 공직의 권위를 악용 시 기밀 누설이나 품위 손상으로 엄벌하도록 하고, 사법시험으로 선발, 기수별로 선후배로 뭉치는 판사 검사를 판사 및 검사 임용고시로 분리 선발한다. 이게 제가 계속 얘기해 왔죠. 네, 판사시험 따로 하고 검사시험 따로 하고 아예 예, 이 양성도 따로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끊임없이 얘기를 해왔습니다. 네. 그리고 판검사는 퇴임 후 변호사 개업을 금지시킨다. 당연히 이렇게 됩니다. 판사는 판사만, 검사는 검사만. 네, 판결이 현저하게 부당하다고 판단할 때 판사를 고발해 엄격한 에, 특별 절차로 수사를 받게 한다. 이 판사 국민 소환제 하면 됩니다. 판사 국민 소환제. 그래서 국민들한테 알려가지고 문제가 있는 판사들은 소환해서 탄핵해버려야 돼요. 네, 그리고 부정부패 비리공직자에 대해선 징역형 처벌, 가차없는 연금수의 박탈 조치를 제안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뭐 국회의원들 월급을 근로자 평균 임금이 아니라 아예 그냥 수당제로 해야 돼요. 수당제. 예, 실질적 수당제. 그래서 에, 이 지금 뭐 출석도 안 하고 감옥 가도 월급을 받고 있는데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어, 완전히 수당제. 그래서 회의에 참석하면 참석 수당, 어, 법을 발의하면은 발의 수당, 이런 식으로 일한 만큼만 받게 하고, 보좌진 같은 경우 세 명으로 축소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사실상 예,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싹 없애면 좋겠는데 일단 한 두 명으로 축소한 다음에 단계적으로 싹 폐지해버리고 공동 예, 도우미가 있으면 됩니다. 국회, 예, 그 국회 도움 직원들. 그리고 면책 및 불체포 특권 폐지, 이건 당연히 폐지해야 되고, 국민소환제는 대통령 국민소환제, 그리고 국회의장, 대법원장, 감사원장, 선관위 위원장, 예, 확대해야 합니다. 확대된 국민소환제를 해야 한다. 예, 저는 그렇게 확장된 국민소환제, 네, 확장된 국민소환제로 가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이거 다 해결할 수 있는 건 간단한 거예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있으면 돼요. 국민 오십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게 해가지고 스위스처럼 완전히 그냥 국민들이 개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가 있어야 돼요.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이거 이런 거 지금 다 약해요. 약해. 그냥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그리고 확장된 국민소환제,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요 세 개만 있으면은 대한민국 싹 개혁할 수 있습니다.